우리가 사랑하는 크리스마스, 우리가 12월을 기다리는 이유는 크리스마스 때문이 아닐까요? 거리에 울려 퍼지는 캐롤과 화려한 조명들을 보고 있으면 올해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곤 하죠. 하지만 모두가 크리스마스를 사랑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여기 크리스마스 시즌만 되면 도망가고 싶은 한 엘프가 있습니다.
어. 야, 나도 작년까지는 어떻게 버텼는데, 아, 올해는 안 되겠더라. 드디어 오늘 사표 던지고 왔어. 야, 햄산타!
야,
왜? 너, 아, 너,
왜 이래?
너, 어?
왜 이래?
너, 아, 내가 이거, 어? 어? 아우, 진짜 그렇게 살아. 똑바로 살으라고.
사직서? 야, 너 이제 잠깐 진정하세요. 진정하시고, 근데 너 어머나, 어머나.
똑바로 살으라니까 내가 진짜 이것도 끊으라고 했는데 내가 왜 이렇게 처먹어? 아,
네. 갔네? 유진이 아무것도 아닌 게. 야, 너 그렇게 살아?
뭐라 그랬냐?
아직 안 갔나?
야, 넌 요즘 뭐해?
아, 나 요즘 유튜브 시작했잖아. 루돌프와 함께하는 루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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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오, 그랬구나. 야, 근데 나 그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어디서 들었더라? 아, 맞아. 고메 요리.
내가 그래서 그 사람 고소하기로 했어. 사칭으로 그 사람이 나 먼저 고소하기 전에 내가 선수 쳐야지.
아유, 농담도 참.
너도 햄산타 졸업했으니까 이제 다 잘 될 거야. 야, 나 봐봐. 나 겁나 잘 됐잖아. 야, 나 팔로워만 벌써 10만이야, 10만.
아, 야, 진짜 그래야지. 일단 다음에 또 통화하자. 음. 어머.
에이, 진짜 그 엘프 그놈 새끼. <laughs> 안녕하세요. 햄 산타클로스입니다. <laughs> 네, 어떻게 1년 동안 잘들 지내셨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루돌프요? 루돌프는 아직 그 휴가 중이고요. 곧 올 텐데 크리스마스 지나서 오라고 제가 안전하게 오라고 제가 미리 연락을 했습니다. 네.
엘프요? 누구? 엘프? 아, 걔? 아, 걔는 그놈 자식이 그게? 로또인가 뭔가 뭐 그런 거에 당첨됐는지 갑자기 그냥 사람 얼굴에다가 사표를 팩 하고 던지고 그냥 가버리대. 나 참 진짜 그런, 내가 진짜 800년 살면서 그런 경우는 처음이어가지고 내가 진짜 그날, 와, 그날 진짜 완전 화딱지가 그냥 아우 진짜 아우 목 타네 그냥. 아.
야, 야, 아, 내가 진짜 너, 어?
그래서 매섭했는데 매우 섭섭하다의 줄임말. <laughs> 근데 괜찮습니다. 이 햄 콤파니 저 혼자 일으켰고 저 혼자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맞아. 말이 나와서 말인데 오늘 면접 한 명 보기로 했거든요. 한 명밖에 연락을 안 주긴 했는데 아무튼 빨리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이게 어머, 빨리 오셨네. 어이, 들어와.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오늘 면접을 보러 온 홍지혜라고 합니다.
홍지혜 씨, 인상이 좋으시네.
네.
고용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할게요.
아구 힘이 <laughs>
저는 평소에 햄산타님을 굉장히 존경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모집 공고를 보자마자 지원서 이렇게 지원해갖고 하게 된 거거든요. 지금도 진짜로 너무 흥분 상태인데. 정말 지금도 꿈만 같아요. 여기 제가 이렇게 일하게 되다니. 심지어 제 배경화면도 이거거든요. 네. 귀엽죠?
저를 존경하는 이가 많다는 건 진즉에 알고 있었는데 <laughs> 이런 식으로 직장에서 만나다니. <laughs> 아, 저 곤란하네, 곤란해. 아, 참나. 팬을 만난다는 건 항상 즐거운 일이죠. 네. <laughs> 뭐야?
와, 인터뷰 대박 레전드. 말씀도 조리 있게 잘하셔.
아이, 참.
역시.
아니야, 아니야.
부장님 최고예요.
이거 참 퍼스널 스페이스가 애매모호한 친구. 저기요, 저기요? 신입이 이거 상당히 부담스럽네. 아이고, 아이고, 배 아파. 아우, 아이고, 배 아파. 어제 불닭을 먹는 게 아니었는데. 나온다.
어디 가세요?
화장실 좀. 나 신경 쓰지 말고 일 봐, 일 봐.
응.
아.
산타님이 화장실에 가셨는데 아, 내가 감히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응원송을 불러드려야지. 햄산타님 듣고 계세요? 제가 응원해드릴게요.
무슨 소리지?
응가 응가 영차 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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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뎅이를 흔들어.
응, 가, 응, 가. 나 신경 쓰지 말고 너 일 봐.
출동하고 계시는구나. 어떻게 쪼르르 소리. 저 불닭을 드신 거.
응원이 효과가 있나?
아싸 템!
거기서 뭐 하십니까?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닌데 그거 그 손에 든 거 뭐예요?
사실 햄산타님의 소중한 코딱지를 모으고 있었습니다. 향기로운데요. 근데 맡아보실래요? <laughs> 어떻게?
아, 더러워! 회사 그만두고 어떻게 지냈냐고요? 아, 그냥 뭐 취업 준비는 나중에 해도 될 것 같아서 여기저기 놀러 다니느라 <laughs> 바빴죠, 뭐.
죄송하지만 저희 회사에서 찾고 계시는 분은 아니네요. 그리고 이 번호로 그만 전화 주시겠어요? 진짜 떨어지셨다고 몇 번을 말씀드려야 돼요.
아, 네, 죄송합니다. 저 혹시 그러면 자리 생기면은 전화 좀, 여보세요? 아, 끊었네. 개놈 자식.
아직 안 끊었는데요.
네. 아, 그게 아니고, 아, 죄송합니다. 아, 여보세요? 아, 진짜 끊었네. 이게 몇 번째야. 아, 족같은 쌍놈의 자식.
저기요. 저도 누군가의 소중한 자식입니다.
아, 이게 뭐야. 안 끊어져. 전화 좀 끊어요, 좀. 왜 돌아왔냐고요? 아, 아무리 생각해도 산타 부장님이 크리스마스에 혼자 일하시는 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가지고 도와드리려고 다시 돌아왔죠. 제가 워낙 마음이 약해서 어쩔 수 없죠.
야, 너는 그게 문제야. 심성이 너무 착해.
아, 그치, 그치? 너도 알잖아. 나 너무 착한 거.
햄산타님! 아직 출근 안 하셨나? 어디 갔지? 여기 있나? 햄산타님! 햄산타님! 방구 냄새. 햄산타님! 어디 갔지? 여기 있나? 없네. 산타님 어디 가셨지? 산타님!
스타의 삶은 양날의 검이라고들 하죠. <laughs> 이제 알았어요. 루돌프와 엘프들의 심정을.
어디 가셨지?
아, 이런 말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엘프야, 미안해. <laughs> 돌아와.
뭐 하세요?
엘프? 어머, 네가 여긴 왜 왔어?
아, 방금. 아, 또 요구르트 드셨죠? 아, 제가 요구르트 끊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홍제 저 사람은 일은 안 하고 자꾸 산타님만 쫓아다녀가지고 제가 해고했어요.
그게 가능해? 네 그럴 권한 없을 텐데. 아무튼 잘 왔네. 잘 왔어. <laughs>
아니, 일어나세요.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산타님.
우리들의 인생은 잘 풀릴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지만 레아 장군님의 말씀처럼 언제나 희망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는 것이 크리스마스의 스피릿이 아닐까요? 여러분들도 각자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잠깐만, 내가 방금 기가 막힌 개그가 생각이 났는데 이거 엘프한테 꼭 좀 말해줘야겠어. 엘프야. <laughs> 엘프야! 엘프야, 엘프야, 엘프야.
아, 네네네네.
그 대머리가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뭔지 알아?
네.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뭔데요? 뭔데요?
뭐냐면 헤어 나올 수 없어서.
네.
<laughs> 아, 웃기지, 웃기지. 야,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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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예, 뭐죠? 네네. 예. 벌써 후회되네.
해고했다며. 잘합니다. 엘프, 메리 크리스마스.
아, 감사합니다.
귀엽지, 귀엽지.
저도 귀여워요. 저도 선물 준비했어요. 내 선물. 내 선물. 아, 여기 있다. <laughs> 자요.
와, 끝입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와!
아유, 햄버거.
전국에 계신 햄부장님, 똑바로 살라는 거지, 똑바로.
이거 코딱지 아닙니다. 확실하게 합시다. 망고예요. 망고 슬라임.
그냥
아.
이거 고추 아닙니다. 이거 바지가 커가지고 이렇게
이거 내가 자르라고 했어요? 안 했어? 메리 크리스마스.
퇴근해.
예.
그리고 사표 던지는 진 여기 들어가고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할래. 한 번 다시 해보자. 사표 던지고 왔어.
뭐야?
<laughs> 무슨 사진?
아, 진짜.
됐어. 끝!
너 그렇게 살아, 어?
왜 이래? 어?
어? 어? 너 이렇게 살라고 왜 웃어요?
야, 너무.
뭐라 그랬냐? 야!
뭐야?
야!
자식들! 그러는 거 아니야?
어, 야.
너무 꼰대 같지 않았어?
그게 포인트 아니에요? 막 반짝이가 빛나는 거 딱 보고 <laughs>
눈 밑에 코딱지야. 알겠어?
와, 코딱지 집착 걸.
무서워.
김밥 too much야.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시 다시. 아! 더러워!
모자가 저렇게. 모자가 진짜 저렇게 걸리는 거야? 의도한 거야? 햄산타의 기분이 엄청나게 좋아요. 응가 응가 응가. 그만해. 응가 응가 응가. 화이팅! 응가 응가 응가. 화이팅! 어디 어디 하나.
향기롭다.
그죠 그죠.
약간 크리스마스의 향취?
그죠 그죠 그죠.
아!
구유미!
배돼지.
아, 개 귀여워. 잠깐만. 크림, 하지 말래. 구유미!
구름이.
구유미!
협조 부탁드립니다. 촬영 협조.
거의 연예인인데 지금? 간다 간다. 구유미! 우리 밥 먹는데 괜찮아요?
구름이.
아, 구름이. 아, 귀여워.
아, 평화롭다.
침대 밑에서
자, 실패. <laughs> 12번째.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뭐야?
저기요.
엘프야.
아, 무서워요, 쟤. 쟤 무서워. 나 죽을 것 같아.
아, 퇴근해야지. 메리 크리스마스.